수특 구 강에 다시 일 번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는 표현 좀 알아놔주세요. There's not point, there's no point ing에서 뭐뭐 하는 게 소용이 없다. 한 번 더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there's no point ing, 뭐뭐 해도 소용없다. 그래서 이 전체의 글은요. 내가 아무리 당근을 들고 있다 하더라도 토끼가 내가 아무리 유혹해도 올 수 없어. 그 토끼의 입장에서 생각하라는 거죠. 얘는 뭐 할 수 없고 자물쇠를 막 열어가지고 우리한테 올 수 없고 등등등. 그래서 바꿀 수 없는 거 그냥 있는 거 그대로 받아들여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핵심 부분, 우리는 받아들일 필요가 있어요. 그 있는 그대로 그것의 추리 능력에서, 그러니까 그것의 토끼의 입장에서 그것을 그냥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 이것도 표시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있는 where는 무슨 where인지 한번 체크해 봐 주시고, 그리고 여기 no matter how 뭘로 바꿀 수 있는지 한번 봐줘. 봐봅시다. 자, it's very helpful to teach, 어떤 컨셉을 가르치는 게 매우 도움이 된다. 만약에 무언가가 can be changed, 현재 지금 바꿀 수 없으면 there's not much point getting upset about, 거기에 대해서 속상해하는 거 소용이 없다. 지금 뭐 바꿀 수 없는 거 속상해하지 마라. 거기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거 없다라는 개념을 가르치는 게 도움이 된대요. 그래서 그런 거는 그냥 완전 명백한 거부터 시작을 해보래. 예를 들면 such as 전치사 뒤에 ing, 토끼가 예를 들면 문을 우리 문을 열고 나올 수 없다. 네가 들고 있는 당근을 먹으러 나한테 문을 열고 올 수 없다라는 여기 that절 뒤에 이 사실을 지적하는 것처럼 명백한 것부터 시작을 해봐라. No matter how much you might want it to. 네가 아무리 많이 그것이, 그것은 여기서 뭔데? 앞에 나온 토끼죠, rabbit이 그렇게 하기를 원한다 할지라도 토끼는 할 수 없어. 걔 입장에서 봐야 돼. 그래서 토끼 입장에서 불가한 거 받아들여라. 입니다. 자, 그리고 이 want는 오형식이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뒤에 to부정사랑 연결되어야 되는데 생략된 대부정사입니다. 여기 생략된 거는 want to open the door 해가지고 come over 할 수 있는 거 맞죠? 여기 그냥 간단하게 open, 여기 동사부터 쭉 해서 holding까지.
를 한 번 더 쓰기 싫어서 생략한 대부정사고 여기 to 남겨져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 문장은 사실 앞에서 여기서 끝났죠? 뒤에 꾸며주는 no matter how는 복합관계 부사 however로 바꿀 수 있죠. 그리고 however이나 no matter how는 바로 뒤에 부사 붙습니다. 형용사나 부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그래서 네가 아무리 원한다 할지라도 소용없다. 토끼가 문 열고 너한테 못 온다. 걔는 왜? 걔 입장에서 그거 못하는 애죠. 그래서 토끼는 그냥 simply incapable of 전치사 뒤에 ing 자물쇠, 우리 문 안에 자물쇠를 열 수가 없죠. 절대. There's no point ing. 그래서 뭐 해도 소용없다. It is a stupid rabbit. 저 멍청한 토끼네 라고 생각해봤자 소용없대. If you are sitting across the room, 네가 만약 손에 당근을 들고 막 이렇게 유혹하고 있는 거죠. 건너편에 앉아있다 하더라도 걔는 올 수 없잖아. 맞죠? 그래서 저 멍청한 토끼다 라고 생각해봤자 소용없다. 토끼는 그래서 멍청하고 있는 중이 아니야. 이거 강조할 때 쓰는 겁니다. 지금 be동사인 상태를 강조할 때 be동사 뒤에 ing 해서 강조하는 거죠. 지금 멍청한 짓을 하고 있는 게 아니야. It's doing 사실은 그것은 그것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 이 it, 이 it 전부 다 rabbit, rabbit은 rabbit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고 우리는 그래서 그걸 받아들일 필요가 있어요. For where it is. 그것이 where it is at 있는 곳에서 그것의 추리 능력 안에서 그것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입니다. 자, 요 it이 지칭하는 건 뭘까? 뭘 받아들여야 돼? 토끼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뒤에 있는 it은 누가 채, 누가 있는 곳에서 rabbit이 지가 처한 곳에서 그 rabbit이 사용하는 할 수 있는 자기의 추리 능력 안에서 있는 곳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accepting 안 되죠? 자, 그리고 여기 where는 여기 보면 뒤에 it이 있잖아. 그러면 뒤에 목적어가 없으면 관계 대명사여야 되는데 왜 관계 부사가 왔지? 여기 그 능률김에 뭐 펭귄 나오는 지문이었나요? 거기서도 이거 있었는데 학교에 선생님들이 선생님 별로 안 알려주셨다 하더라고요. 그때 물어봤었는데 걔도요. 자, 이런 관계 부사가 때때로 관대처럼 쓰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입니다. 뒤에 불완전하죠? 당연히 지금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잖아요. 근데 앞에 선행사가 일반적인 선행사 the place 이런 거일 때 생략 가능하죠. 관계부사는. 그래서 얘는 관대처럼 쓰이는, 뒤에 불완전하니까 관대처럼 쓰이는 관계부사 where입니다. 그래서 얘는 관대로 보셔도 됩니다. where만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제일 많이 쓰이는 지문이 예문이 is this Where the fish come from 했을 때 여기도 지금 앞에 선행사 없죠. 이 where는 뭐 의문사로 볼 거야? 아니죠. Come from 뒤에 목적어가 없잖아요. 뭔가 명백하게 없어. 불완전해. 그러면 얘는 관계 대명사고요. 관계 부사, 장소 앞에 있는 the place 같은 선행사 생략됐다라고 보세요. 그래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학교에서 선생님이 크게 설명 안 해주셨으면 요거는 아, 그냥 관대, 얘 where도 관대처럼 쓰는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대부분의 아이들은 이것들을 쉽게 알 수 있어요. 자, 좀 더 복잡한 영역으로 한번 옮겨보자. 예를 들면 어떻게 how 의문사 주어 동사 토끼가 어 문자 저기서 닫으면 안 되고 토끼가 어떻게 할퀴고 그 다음에 도망치려고 struggles 하는지. 여기 동사 두 개 병렬입니다. 뭐 했을 때 사람이 그 토끼를 집어가지고 내 마음 우리 마음대로 그것을 잘못 이상하게 안았을 때 토끼 입장에서는 도망치려고 하겠죠. 우리 입장에서는 뭐 이뻐서 안았겠지만. 그래서 it doesn't know 토끼죠. 토끼는 우리의 생각을 당연히 모르죠. 그리고 isn't able to think like 인간처럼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it can't understand why it is being held. 자기 자신이, 맞죠? Rabbit이 왜 그런 식으로 안겨져 있는지를 모르고요. 그리고 becomes 뭐 하게 된다? 겁에 질리게 됩니다. 즉, 토끼 그것의 입장에서 생각해라. 우리 입장에서 생각하지 말고. 그리고 안 되는 거 그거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들여라.